정 기자님 신분증을 안 가져오셨대요. 그래서 중요하게 할 말은 없으니까 끊겠습니다. 오늘은 정 기자님이랑 저랑 코로나 그 백신 맞는 날이어가지고 맞는 걸 같이 촬영해 보려고 해요. 사실 부작용에 대한 걱정이 너무 많아가지고 저는 아직까지도 맞을까 말까 고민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백신 맞기 전엔 신분증을 꼭 챙기세요. 필수랍니다. 이 앞전에 정 기자님이랑 독감 주사를 맞은 적이 있거든요. 근데 이번에도 코로나 백신도 같이 막 맞으러 가가지고 좀 더 위안이 되는 것 같아요. 모더나는 맞았을 때 팔을 총 맞은 느낌이라고 하더라고요, 많이들.
싫어요. 아, 싫어요.
<laughs>
아, 싫어요.
이렇게 팔이 너덜너덜. 저희 엄마는 화이자를 맞으셨는데 본인이 그 당시 왼팔이 아팠던 거야. 그래서 자기는 오른팔에 맞았는데 양쪽 다 사용하지 못하는 상황이 온 거지.
Oh my God.
<laughs> 지금 오늘 사실 금요일이에요. 저희는 주간지라서 금요일날 마감을 한단 말이죠. 업무를 좀 지금 많이 해놓은 상태고 4시에 맞으러 나왔거든요. 그래서 너무 아프진 않겠죠? 그게 많이 걱정돼요. 주말, 내 꿀주말을 날릴까봐. 광양 서울병원입니다.
주차장에 자리가 있을까 없을까.
출발!
700?
두근두근. 아, 지금 너무 굉장히 유튜버 같고 기분이 이상합니다. 살짝 유튜버의 냄새가 나지 않습니까?
약간 너무 몰라요. 땀나요.
지금 정 기자님 굉장히 긴장한 상태고요. 저는 살짝 창피합니다. 네? 저희 광양시민신문인데요.
저 회사에서 찍는 거예요.
시민신문에서 유튜브를 하고 있거든요. 혹시 촬영을 해도 될까요? 저희 위주로 백신 맞는 거를 찍으려고.
그 원무과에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보세요.
네.
명함 차에 있는데 가져올까?
혹시 모르니까. 허락을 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또 유튜버인 척 이렇게 덩그러니 서 있습니다. 굉장히 외롭고요.
일단은 카메라를 내리고 가겠습니다.
선생님, 좀 더 여쭤볼 게 있어가지고 선생님도 오늘 맞으시는 거예요?
네.
네, 저희 둘 다요.
네, 저희 둘 다.
맞고 그 선생님들을 맞는 걸 찍는다는 거예요?
네, 맞아요.
아, 선생님 맞는 걸?
지금 이렇게 저희 유튜브 있어요.
네, 어떻게 찍으실 거예요? 예, 예.
일상이라고 해서 이렇게 브이로그식으로 나가요.
예, 예.
그럼 저희가 이렇게 맞고 뭐 예를 들어서 너무 아프다 이러면은 너무 아픈 그런 <laughs> 막 그런 거 있죠.
예. 음, 일단 두 분 다 오늘 모더나시고요.
그냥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일단은 적고 이쪽에서 접수 먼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너무 설명을 과하게 하시네.
아, 그랬어?
네네.
다르게 아픈 곳이 있으니까. 나 콧물이 좀 나는 것 같기도 한데.
나 약간 목이 아픈 것 같기도 하는데.
심정이 어떠세요?
부담스럽네요. 네, 저는 떨리고요. 무섭고 무섭습니다. 무서워요. 안 맞고 싶어요.
지금 약간 관종의 느낌을 받고 있고요.
저희를 매우 관종처럼 쳐다봐요.
지금 조금 느낌이 좀 그렇습니다. 화이자 모더나가 없대요. 저희 모더나가 없어가지고 지금 화이자를 맞아야 되는 상황인데, 나 화이자 맞기 싫은데. 아, 진짜 화이자 맞기 싫은데.
나도.
하필 저희 앞에서 물량이 떨어졌대. 화이자 맞기 싫은데.
하민정님, 평소에 약 드시는 거 뭐 있어요?
네. 아니요.
오늘 처음 1차 맞으시는 거죠?
네.
그거 맞고 약간 뭐 미열이나 몸살기나 이런 건 올 수 있거든요.
네.
그거는 타이레놀 준비해놨다가 그거 일단 좀 가벼운 정도면 좀 먹고 약국에서 바로 줘요.
타이레놀 안 가져. 네.
오늘 아프시거나 그런 부분은 없죠?
네, 아프진 않아요. 그냥 콧물 좀 나는 정도.
콧물 정도? 그래?
<laughs>
괜찮아요. 정윤비님, 따로 뭐 약 드시는 거 있어요?
없습니다.
없어요. 처음 맞는 거 1차죠?
저 근데 목이 조금 부은 것 같은데 이런 거는 상관없어요.
네. 그 정도면 맞아도 돼요.
그리고 선생님, 전 최근에 편도에 염증이 생겨서 약을 먹었는데요.
응, 응. 네, 다 나은 거잖아요.
<laughs> 요거 맞는 모습 좀 찍겠습니다.
팔만 나오게 해주세요.
네, 팔만 나오게.
네, 앉으시고요. 어느 정도 올려야 될까요? 이 정도 될까요?
어떻게 찍어야 되지? 팔만 찍겠습니다.
잠깐만요.
보시고요. 어깨 힘 빼시고요. 화이자 0.3mm 접종이신 거 없으시고요.
힘 주면 안 돼요?
네, 팔은 힘 빼시고 편안하게 계세요.
아픈가요?
덜 아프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따끔하십니다. 접종 부위에는 붙여드린 밴드는 집에 가서 제거하시고 샤워는 내일부터 하시면 되세요.
어, 벌써 맞은 거야?
나가시면 주의사항 설명 있으실 거예요.
어, 뭐야?
수고하셨고 왼쪽 나가시면 되세요.
팔 내려도 되나요?
네, 내리시면 되세요.
어, 뭐야? 너무 빠르게 끝났는데?
어깨 힘 빼시고요. 따끔하십니다. 움직이시면 다치세요. 접종 부위의 밴드는
<laughs> 근데 나 소리 지를 줄 몰랐어. 아!
너 팔도 움직였어.
<laughs>
집에 가고 싶어요.
근데 막 뭘 맞은 그런 거 안 주냐? 보통 막 여기에 막 모더나 막 화이자 이런 스티커 손에 붙여주던데.
응?
질병관리 거기.
아파요, 아파.
어?
아파. 아, 여기가 아파.
리얼로?
진짜로 우리 한데? 안 아파?
안 아픈데?
나 왜 아파? 우리 해.
벌써?
계속 여기가. 알 있는 느낌?
어, <laughs> 왜 이렇게 반응이 빨라.
진짜? 나 안 아파? 진짜로?
<laughs>
아씨. 생각보다 담대했죠? 우리. 나 이거 못 들어, 진짜.
진짜? 야, 내가 들게.
<laughs> 씨.
아, 더워. 전 너무 더워요. <laughs> 약간 후라이드 그런 거 치킨 먹고 싶어요.
야, 나는 에그타르트요. 진짜.
구독자분들, 저희 에그타르트 좀 <laughs> 마킹이. 일단
제가 여기 지름길을 알아요. 한번 따라오세요. Follow follow me.
방구 냄새 나요. 혹시 방구 껴있어요?
아, 저는 제가 혹시 부장님이 낀 줄 알고 말 안 하고 있었는데.
나 아니야. 나는 냄새 안 나.
아까 방구 끼고 싶다 해서 아, 얘 꼈구나 이랬는데.
방구 끼면. 냄새는 안 난다고 나는. 맙소사. 아!
혹시 맙소사 혹시 아나? 독자님들?
영,
정배.
정배.
맙소사 이건데.
근데 나는 그거 생각했는데 광희랑.
빌라빌라 브라데.
We love it, love it, love it.
나 안 나오죠?
저희 백신을 맞고 왔고요. 네. 저는 아직까지 별다른 증상은 없어요. 근데 정 기자님은 약간
속이 안 좋습니다.
속이 안 좋고 울렁울렁 거린다고 하네요. 근데 백신 맞으니까 기분이 어떠세요?
생각보다 별거 아닌데? 약간 이런 느낌?
아, 이거 아닌데?
하 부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백신을 맞은 지 일주일이 지났고요. 그리고 백신을 맞고 어떤 통증이 있었는지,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와 함께 후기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일단 저는 다음날 집에서 잠을 자고 일어났더니 얼굴이 아주 살짝 부었습니다. 그리고 팔은 계속해서 무거웠고 이렇게 들면은 좀 힘들어가지고 팔을 거의 쓰지 않고 지냈고요. 그리고 계속해서 뭐가 먹고 싶었어요. 이것도 백신의 작용인지 모르겠지만 너무너무 뭐가 먹고 싶었습니다.
부작용.
네.
그리고 백신 맞으니까 어떠세요?
사실 별 느낌 없습니다. 그냥 이 QR코드 띡 찍었을 때 백신 1차 접종자입니다.
저도요.
<laughs> 약간 요게 좀 약간 뿌듯한 느낌?
저도요. 그게 약간 어깨를 좀 솟게 하는 그 정도?
그거 말고는 나 백신 맞은 사람이다 라던가 뭐다
초사이언이 된다 그런 느낌은 딱히.
그런 느낌 없었고. 여러분 아무튼 맞으세요. 나쁘지 않네요.
일단 돌아간 중. 저는 되게 걱정을 많이 했었거든요. 생각보다 정말 무탈하게 지나갔거든요. 그리고 첫째 날에는 아무 이상도 없었고, 둘째 날 같은 경우에는 이쪽 이렇게 팔에 주사 맞은 쪽에 팔에 살짝 근육통이 있었어요. 네, 그래서 저는 딱히 없었어요.
네. 이제 추석 연휴라 이제 이동하는 사람들이 많아지잖아요. 우리 그 사이에서 살아남으려면 백신. <laughs> 예. <laughs> 어떻게 마무리해야 돼요?